다 같이 흔들어봐요. 오늘은 다 같이 흔들어봐요.
박수 주세요. 항상 함께. 아유.
감사합니다. 건강하세요.
아유, 수고하셨습니다. 우리 효녀 가수 우리 이순아 씨. 아유, 물은 두고 가셔도 되는데 두고 가시면 제가 여기다 뿌려드리면 그게 성수가 되거든요. 10월 6일 음악회 하는데 이상님 가까이 안 오셨으면 제가 오해할 뻔했어요. 전 저기 뒤에서 국민의힘 전당대회 하는 줄 알았어요. 네, 가까이 안 왔으면 제가 오해할 뻔했다. 특정 단어하고 상관 있는 건 아니고, 아, 10월 6일 날 10월의 음악회가 이상리에서 열리나요? 아, 예, 알겠습니다. 무슨 농장? 파파야 농장에서 음악회가 열린다고요? BTS 온다는 동네가 그 동네였습니까? 네, 온다 그래도 BTS 안 오면 아미들한테 맞아 죽습니다. 그거 조심하셔야 됩니다. 알겠죠? 농담이고요. 자, 이어서 다음은 우리 와룡이 아주 좋아하는 와룡의 아들이 아니죠. 와룡의 손자가 와서 준비하고 있습니다. 우리 안동을 대표하는 가수가 되어버렸어요. 최고의 스타인데요.
바람에 날려버린 허무한 맹세였나. 첫눈이.